자, 나라가 이렇게 어려울 때는 기독교가 앞장서야 됩니다.
그렇지.
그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는 사실 그 조선시대부터 개화시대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늘 말씀하는 그 기독교 입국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기독교의 영향력이거든요.
맞아요.
그 한번 좀 잠깐 띄워줘 보시면 여기 우리 한번 좀 띄워줘 보세요. 그 민족이여 깨어나라. 네.
나왔어.
네, 넘겨주시고요. 여기 보면 1880년 기독교 선교사들이 한국에 처음 오면서부터 그 한국의 영적 현실을 바라보고 부패되고 썩은 걸 볼 때 이것을 새롭게 일으킨 게 기독교예요. 다음에 넘겨줘 보시면요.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보세요. 당시 조선에 미친 기독교의 공헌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이때 이게 여성병원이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됐는데 교회가 구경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다 교회가 뛰어나오는 거잖아요. 아까 우리 멸공반전 보셨잖아요. 일개 조선족이 와서도 이 나라에 공산화되는 걸 보면서 치를 떨고 모든 메뉴를 갖다가 공산 타도에다가 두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 기독교가 이런 영향력을 행사했잖아요.
그렇지.
다음에 넘겨보시면요. 여기 보십시오. 불교가 부패하고 유교가 인수분해해서 썩어졌을 때, 도덕적으로 타락됐을 때, 이때에 이 우상에 타락된 이 나라, 불교, 유교로 타락한 이 나라에 바른 구원의 도를 일깨워준 게 기독교잖아요.
그렇지.
저기 무당이 굿하고 집집마다 다 굿하고 못 먹을 때 푸닥거리하고 뭐 이런 거 할 때 아닙니까? 이럴 때 이런 것에 사회에 희망을 주고 비전을 준 게 기독교였다고요. 그럼 교회가 나서야죠. 목사님들이 지금 나오는 게 그게 죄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교인들이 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울 게 없다고요. 다음에 넘겨보세요. 여기도 보세요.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본 것은 선교사들이 와서 교회 세웠죠. 학교 세웠죠.
병원.
수학, 과학, 병원 다 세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마어마한 이 당시에 뭐 조만식 같은 사람 인재를 키워내고 했잖아요.
그렇지.
또 넘겨서 보시면요. 여기 우리가 이때 한문만 글이라고 여겼어요. 양반들이.
맞아.
이때 우리 기독교가 성경 찬송을 한글로 바꿔버렸다고요.
동시글로 바꿨어.
그럼요. 그리고 그때 이 그 유교에 젖어 있는 양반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부 우부로 그랬어요. 한글을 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남자, 어리석은 여자라고 그랬잖아요.
맞아.
근데 우리가 이 성경 찬송을 한글로 바꿔버리면서 우리나라 문맹률 88%를 4%로 낮춰놨다고요.
맞아.
그 지금은 1% 미만 아닙니까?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나라.
1%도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우리나라를 영향력을 미친 거는 기독교예요. 또 넘겨보세요. 또 넘겨보시면 이때 사회 사업하면서 여기 보십시오. 금주, 금연, 구습타파, 공산주의 타도 이런 것들 할 때에 저게 어느 교회냐면 저기 저 남대문에 있는 상동감리교회, 전덕기 목사 있던 교회예요.
맞아.
거기서 지금 가두행렬 하는 거예요. 교회가 사회를 개혁할 때 교회가 나섰지 무슨 불교가 나섰나요?
그렇지.
그럼 목사님들 왜 두려워하고 있냐고요.
맞아.
한국의 장로님들 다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8.15 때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또 넘겨보세요. 아니 역사적으로 보자고. 유교 폐습 타파하고 가정회복 남녀평등 주장하면서 이게 그냥 제사주의. 우리나라 얼마나 제사가 많았어요. 그냥 뭐 증조 고조까지 다 제사 한 달 한 달에 몇 건씩을 했어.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이런 걸 다 뜯어 고친 게 기독교고요.
맞아.
그 다음에 또 보십시오.
자, 애국운동의 중심 세력이 3.1운동 일제시대 때 말이에요.
파고다.
다 이거 보세요. 이거 다 어디서 온 겁니까? 3.1운동 이거 파고다 탑골공원 아닙니까?
맞아요.
이런 거 기독교인들이 대부분 다 한 거 아닙니까?
맞아.
또 넘겨보십시오. 민주주의의 평등사상 근원이 다 어디서 왔습니까? 민주주의와 우리나라 평등의 모든 사람 남녀 평등주의하고 아 이렇게 했는데 교회가 왜 안 나서 일본의 식민지에서 자유함을 준 건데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신사참배.
신사참배하는 모습 보세요. 우리가 김정은이한테 이렇게 하고 살아서 되겠습니까?
기가 막혀.
아니 김정은이 사모할 걸 사모해야지. 완전 거지되고 굶겨 죽이고 있고 대한민국의 그 드라마 봤다고 30명 학생을 죽이고 이런 나라를 사모해서 되겠습니까 이게?
맞아. 그렇지.
또 넘겨보십시오. 여기 보세요. 이승만 이게 우리 우리나라의 이 최초의 국회에서 말이죠. 이게 기도문도 하고 아, 한국의 민주주의 사상과 교육에 적극적으로 감여한 게 장감성 아닙니까?
맞아.
연애총회하고.
그렇지.
자, 이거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보자고 또 넘겨서 보시고요. 자, 그래서 이때 이 김구도 기독교인이었죠.
김구도 기독교인이야.
경찰서 몇 개 세우는 교회 하나 세우는 게 낫다.
맞아요.
이게 이제 나중에 속아가지고 이분이 좀 약간 배움이 좀 부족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김일성이한테 넘어가서 그렇지 일제시대 때만 해도 기독교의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살린 사람 아닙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넘겨보세요. 그래서 지금의 대한의 민족은 중대한 위기에 직면해 있는데 민주주의 국가, 민주주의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누가 이걸 들고 일어나냐고요. 정치인들이 일어나겠습니까? 타종교가 일어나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나선 거예요. 여기에 물론 우리가 좀 부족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싸움에서 어떻게 우리가 신사적인 말을 하고 하냐고. 아니 제가 얘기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따라오겠어요? 전광훈 목사님이 이렇게 앞에서 하고 하니까 하는 거지. 어떤 사람이 전 목사님 얘기할 때 그러면 전 목사님 빼고 대안이 있어?
아,
그리고 전국적인 이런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전광훈 목사님 외에는. 그러면 이런 것에 전국적으로 함께 운동할 수 있는 것이니까 우리가 같이 하는 게 정상인 거예요. 아니 나 솔직한 얘기로 전광훈 목사 만나서 부흥회도 다 끊어줬고 전광훈 목사 지금 뭐라 그러면 왜 전광훈 목사 밑에 들어가서 타락했냐고 그러더라고.
맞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타락한 거예요. 시대를 똑바로 보라고 지금요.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예. 그 다음에 넘겨서 보세요. 그래서 지금의 중대한 시기에 우리 민족의 상태가 혼돈하고 질서가 문란하잖아요. 국회를 보세요. 저게 삼권 분립된 자유민주주의입니까? 지금 독재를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런 거 보고 어떻게 교회가 가만히 있냐고 지금. 그래서 역사적으로 훑어봐도 근현대사를 보더라도 교회가 나서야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그리고 교인들, 성도님들 나서야 됩니다.
그렇지.
이거 절대 잘못된 거 아닙니다. 사회 구원을 위해서, 나라 구원을 위해서 나서고, 그래서 여기서 한 발 더 진보해서 우리는 복음으로 남북 통일을 이룹시다. 저는 이것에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30만 목회자들은 이번에 8월 15일 다 나오셔야 되고 25만 장로님들, 권사님들 25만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되고 특별히 이번에 사기 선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선관위에서 버젓이 사이트에 올려놨어요. 자유통일당이 64만 얻었다고. 그 64만 자유통일당을 찍은 사람은 이번에 다 나와야 돼요. 광화문에. 왜 자유통일당을 왜 찍어줬습니까? 어? 결국 결과가 넘어가기 위하여 북한을 넘겨주려고. 내가 다시 한번 큰소리 치는데요.
제가 광화문 운동은요, 5년 안 했으면요, 대한민국은 이미 끝났어요. 그때 이미 넘어갔다고요. 북한으로 넘어갔다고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에 의하여 대한민국은 없어요, 지금. 그럼 북한으로 넘어가면 교회가 있어요? 북한에 뭔 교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다 나오란 얘기야. 다시 한번 내가 상원의원들한테 보여주기 위하여 만든 영상, 광화문 영상 다시 한번 틀어줘봐요. 보란 말이에요, 이게. 아니, 이렇게 우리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5년이야, 5년. 5년 했는데, 5년도 했는데 8월 15일 한 번 더 못해요? 어? 5년도 했는데 이것도 저 부산, 경남, 울산, 순천, 목포에서 오려면 새벽 4시에 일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돈 5만 원 챙겨줘서 일단은 버스 타는 값 3만 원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수도권은 여기 다 전철 타고 공짜로 오지만은 그쪽 멀리서는 말이야. 그 다음에 10,000원은 또 점심 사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10,000원은 또 조나단한테 털려야 되고, 광화문에서 예배 시간에 헌금할 때 이렇게 한 주에 5만 원씩 들고 5년을 했단 말이야. 5년을 했는데 왜 여러분들이 기가 죽어요? 죽을 필요 없어요. 이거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이거요, 우리가 이렇게 안 했으면 대한민국은 이미 끝난 거예요. 끝난 거야. 자, 들어봐 주세요. 보름이 안 나와. 봅시다. 저 보라고, 저 보라고. 우리 여기 동 대표님도 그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자기 얼굴 찾아봐. 어디 찾아봐.
이때 내가 나왔거든.
아,
전 목사님 옆에는 안 갔어. 근데 여기 나왔는데 앞으로 갈 수가 없더라고.
아하하하. 아, 갈 수가 없어.
예.
이거는 세계가 놀랄 영상이야. 세계가. 2000년 인류 역사가 놀랄 영상이라고. 홍콩의 블랙 시위는요, 3달밖에 못했어요. 그리고 결과가 없어요. 결국은 중국으로 넘어갔어요. 우리는 결과 만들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도 만들었지. 정권 교체했지. 그러니까 우리는 대가를 지불하고 결과를 만든 거야. 이거 안 했으면 누가 정권 교체가 돼요? 누가 윤석열의 대통령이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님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괜히 적은 일에 바쁘지 마시고 적은 일은 장차관들한테 다 시켜놓고 이런 것을 멀리서 망원경을 가지고 한번 보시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됐구나. 이런 영상을 한번 보시란 말이에요. 윤석열 대통령님. 그러면 대통령님은 누구 말 들어야 돼요? 광화문 말만 들어야 돼요. 광화문 말만. 저 사기꾼들 정치말들 말 들으면 안 돼. 애기를 낳아본 사람이 키울 줄도 아는 거예요.
아마 대통령이 강하게 드라이브 걸면 국민의 지지율이 8, 90% 올라갈 거예요.
네. 틀림없어, 틀림없어.
예, 그건 확실합니다.
그게 딱 정답이에요.
예.
그래서 8월 15일 날 우리가 1000만 명 대회를 하려고 해요. 1000만 명 대회. 1000만 명 대회를 다 해야 돼요. 저 보세요. 저것도 한두 번 모인 게 아니라 매주 토요일마다 아니 참 지나간 영상을 내가 봐도 나도 본정신이 아니야, 본정신이 아니야. 이거는 평택의 개딸들.
이거 내일 또 모이죠?
내일, 그렇지, 내일 또 모여야 돼.
이게 근데 공교롭게도 작년에도 7월 27일인데.
그게 북한의 전승절이래요.
그러니까.
아니 북한 전승절 때 개딸들이 꼭 그 짓 하는 거야.
이번 또 주말이니까 7월 27일이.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됐어요.
애들 방학했으니까 애들 데리고 뭐 왔으면 좋겠다.
그렇지. 가만히 있어봐.
내일.
저기 저 마지막 영상 띄워봐. 위로 띄워봐. 이게요, 사람입니까 시체입니까 이게. 참,
그때 다 주무셨어요?
예.
세상에.
거기 한번 본인 찾아봐요.
영하 15도, 영하 15도. 그때요, 종로경찰서장 박동현 서장이 나한테 와서 협박했어요. 내일 아침에 일어날 때 한 사람이라도 저체온증으로 죽으면 목사님 바로 구상 현장 체포한다 그랬어. 그래서 내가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지켜줄 거니까. 아이고 목사님, 하나님이 지켜주기는 뭘 지켜줘요. 반드시 영하 15도인데 죽습니다. 이거 얼어서. 이런 상태인데도 한 명도 안 죽었어.
그분들은 산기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런데 이래서 우리는 결과를 냈단 말이야. 결과를. 이것 때문에 우리가 대한민국 생명이 5년 연기됐으니까 5200만 국민 여러분, 제발 내 말 좀 들으세요. 내가 아니었으면 개딸들까지도 주사파, 종북, 빨갱이, 좌파, 이재명까지도요 북한에 가서 살아야 돼요. 이미 이재명은 처형이에요, 처형. 우리나라의 이승만이가 건국운동 할 때에 그때요 김일성이 편든 사람들은 북한으로 올라갔는데 여운형, 김규식, 이동희, 조소앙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다 이용하고 죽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다 죽었잖아요. 박헌영도 죽었잖아, 북한 가서. 그런데 이재명은요 무슨 뭐 북한 편 들어주고 뭐 세세하고 뭐 김일성이를 뭐 폄훼하지 말라? 그런다고 살려줄 줄 알아? 이재명 당신부터 죽어. 북한으로 넘어가면. 그리고 두 번째 결론 낸 것은 뭐냐? 우리가 평택 아까 사진 다시 보여줘봐요. 평택의 개딸들이 7월 27일 날 주한미군 부지를 점령하고 10명이 분신 자살해서 대한민국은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이걸 증명하기 위하여 2만 5천 명을 동원해서 개딸들이 난동을 부린다고 할 때에 우리가 그때 5만 명이 모여서 막아냈지 않습니까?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그러니까 응? 이거 동영상으로 틀어봐봐. 작년에 한 우리 저 7월 27일 날. 예? 이래서 우리가 주한미군을 지켜냈잖아요.
내일 많이 나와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쟤들이 이거 보세요. 이거 그때 얼마나 모인가?
많이 나왔어. 그때 나도 갔었는데.
5만 명 모여서 5만 명. 그러니까 저것들이 기가 죽어가지고 꼬리 내리고 쟤들이 97명밖에 안 왔어?
옆에서 푸닥거리는 거 봤어요.
<laughs> 무당.
네.
무당 사진만 안 보여줘봐. 무당 사진 시간 없으니까. 무당. 그래서 우리가 이겨가지고 쟤들이 기가 죽어서 97명이 왔어. 97명. 무당 사진. 97명 왔어. 저 봐요. 무당 굿하고 앉았어. 저기 97명이 다 세어보니까.
깃대 올려놓고.
저기 미친 짓이 저게.
저 무당 아니야,
저 무당 뭐예요? 아이고 참나 떠들고. 에라 에라 이놈들아. 그런다고 주한미군이 물러가냐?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결론 냈어요. 광화문에서 정권 교체했고, 두 번째는 뭐냐, 평택을 막아서 주한미군을 지켰고, 두 가지 결론을 냈으니까 제발 저에 대해서 여러분 뒤에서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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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지 말고, 그것도 또 말을 교활하게 한 놈들은 뭐냐 이렇게 말해. 전광훈은 다 좋은데, 다 좋은데는 뭐냐, 뒤에 부정을 하기 위해서 좋다는 말을 먼저 하는 거야. 성경도 그렇게 기록돼 있어요. 응? 다 좋은데 너무 지나치게 강해. 그래서 전광훈 도움이 안 돼. 야이! 또 욕이 나오려고 그러네. 그럼 내가 이렇게 안 하면 나는 결과 있죠. 성경에도 써있잖아요. 나무는 그 열매를 보면 안다고. 어? 아니 나무도 좋다 하든지 열매도 좋다 하든지 해야지. 어? 결과가 좋으면은 과정도 좋다 그래야지. 뭘 전광훈은 다 좋은데 뭐 뒤에서 뭐 쏠쏠 떠들고 난리야. 잔소리 없어요. 이번에 4천만 명 다 나오세요. 4천만 명. 전 국민이 다 나오시고. 근데 이번 토요일 날 내일입니다. 내일 오후 3시부터 4시부터 또 북한의 전승절 날을 맞춰서 개딸들이 또 주한미군 부지를 둘러싸서 난동을 또 부린대요. 이게 정보가 이미 확실해졌어요. 자, 황주원 장군님.
예.
왜 쟤들이 7월 27일 날 또 저렇게 발광을 떨어요? 왜 합니까 저거?
<laughs>
7월 27일이 뭐 한 날이에요?
예, 7월 27일은 53년 7월 27일 날 한국전쟁의 휴전협정이 서명한 날입니다.
네. 네. 그런데요.
그런데 이것을 북한은 자기들이 전쟁에서 이겼다고 지금 전승기념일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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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실 저 북한의 퍼레이드 하는 거 영상 한번 빨리 한번 찾아봐.
예. 굉장히 뭐 그것도 뭐 고생시키는 거죠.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에는 저런 그 열병이나 이런 걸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거를 통해서 인민들을 대리만족시키고 자기 이제 하는 건데, 목사님 뭐 항상 말씀하셨지만은 우리는 저런 날이 되면은 역사의 교훈이라도 좀 공영방송이나 국영방송에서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전혀 없고 오히려 KBS에서 저걸 거의 예, 풀로 중계하고 있습니다.
네. 풀로.
예, 중계를 하면 또 제대로 해설을 해야 되는데 뭐 전부 KBS하고 MBC하고 다 저 좌파들이 잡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에 목사님께서 거의 뭐 몇 개월 전에 그런 정보를 접하시고 우리가 준비를 해서 사실은 작년에 가서 평택에서 굉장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은 목사님이 미국의 상원의원들을 만나러 가시는 될 텐데
맞아요. 네.
이 행사를 해야 된다. 목사님 본래는 미국 가셔서 그냥 영상으로 참여하시려고 하고 여기 장경동 목사님한테 맡겨셨는데 그러면 여기 많이 안 온다 해서 이게 더 중요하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네.
그랬더니 거기서는 뭐 또 네, 뭐 삐져가지고 그런데 사실은 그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이 그 평택 전체 그 담을 둘러싸고 인간 띠기를 한다고 계획을 했습니다.
오지 마라. 다시. <laughs> 네.
그 인간 띠기 하려면은 최소한 몇천 명은 모여야 되는데 100명이 안 됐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완전히 우리가 오히려 그 인간 띠기를 둘러싸겠다고 해서 했는데 그쪽에서도 못하고 그때 뭐 미군들이 그 안에서 다 보고 예, 사실 그때 우리가 그 한 것은 그 특히 미국 상원의원들한테도 다 가서 말씀을 드려가지고 홍보를 보내고 해가지고 오히려 나중에 목사님이 가셨을 때 엄청난 그 환영을 받았고 사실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 한미 동맹의 상처가 많이 났는데 또 심지어 그 미국에서는 이 한국은 그 도움을 받고도 감사할 줄 모르고 이런 데 있어야 되느냐 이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맞지.
그런데 저게 대서특필이 되고 전 세계에 한국에서 일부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아주 그런 세력이 있지만은 국민 대부분은 미군들에 대해서 꼭 있어달라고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하고 또 한미동맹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 이것을 확 보여준 뭐 제가 보기에는 최근 그 한 10년, 20년에 가장 큰 어떤 의미가 있다고 저는 그때도 뭐 계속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아마 저놈들 제가 보기에는 더 준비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확실하게 이번에 이제 다시는 발을 못 붙이도록 이런 계획 자체를 할 수 못하도록 이번에 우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저 북한이 쇼하는 거 한번 영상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저 북한이 6.25 전쟁을 자기들이 이겼다고 하는 7월 27일 날마다 해마다 하는 전승절 기념행사입니다. 저게요 사기요 저거.
남반부 항구에 출현하는 것을 정확히 목격하였습니다. 우리는 미제의 전략 핵 잠수함이 조선반도 지역에 무엇 때문에 왔으며 어디서 왔는지 모르는 바가 아니며 미 전략 핵 잠수함이 아주 위험한 수역에 들어왔다는 것을 엄중히 경고한 상태입니다.
다? 저거 똥개가 짖는 거예요. 똥개가.
이제는 조선반도에서 핵전쟁이 일어나느냐 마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언제 어떻게 핵전쟁을 일으키는가 하는 것이 문제로 되었습니다.
앞으로 당겨서.
지금에 대해서까지 떠들면서 미친들 전승은 영원히.
저기 퍼레이드에 참석했던 그 탈북자들이 증언하는데 저게 발에 피가 다 나고요.
원수동지
한 달 동안 <laughs> 연습하는데 죽는데요, 죽는데.
그렇겠지.
그리고 여자 군인들은요, 생리대도 안 주고 천으로 만든 생리대 준대. 그걸 물에 빨아가지고 다 쓰라고. 이야, 참 도대체 참. 저게 이제 공산국가일수록 저렇게 퍼레이드를 잘한단 말이야. 쇼하려고.
우리 때도 제식훈련 엄청 했잖아요. 요즘 군인들은 18개월에서 우리나라는 뭐.
요즘 군인들은 뭐 총 쏘는 거 배우다가 제대해버려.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전승절을 축하합니다.
저게 기계야, 기계. 사람을 기계로 만드는 거야, 기계로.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자고 그 기안을 낸 사람이 권오혁이라는 사람이잖아요.
아, 아,
종북 세력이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 1년 6개월 그 형을 받아갖고 집행유예로 돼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걸 발의를 했는데 거기에 사인한 사람이 130만이라고 하니까 그 공범 아닌가?
아. 이야. 아, 간첩이요, 그거 다들.
그 공범이잖아요. 그거 잡아들여야 되는 거 아닌가?
공범이야. 아니, 이번에 그래서 8월 15일 혁명 성공해서 전부 다 깜빵으로 다 쳐넣어야 돼, 이놈들.
예. 그걸 지지하고 있는 당은 완전 간첩당 같아.
그럼.
그러니까요.
더 땡겨. 퍼레이드 하는 거. 이거는 일병하는 거니까.
우리가 태종수 로병을 따라 나아갑니다.
저 봐요, 저 봐, 저 봐.
용감한 싸움꾼들인 리훈연대장과 김홍엽, 정학봉 분대장, 오산의 육박용사 조형국.
앞으로 더 땡겨서. 미사일 무기하는 것도 한번 보여줘.
영웅들은 오늘도 전진하는 대오에 서 있습니다.
근데 어디서 저런 자료는 다 갖고 왔어요?
아니, 이거 KBS에서 풀 중계방송 했다니까. 어? KBS에서.
위대한 승리의 전통을
우리나라 방송에서.
그래요? 우리나라 군인들 건 안 하고.
저거 봐요, 저 미사일 저거 지금.
적군에게 배가 극복의 위기와 전율을 안기며 또다시 적의 무시무시한 실체를 드러내보이고 있습니다.
저거 저 빈통 같아, 내가 볼 때, 저 속에. 예?
모형도지, 모형도.
모형도. 자, 저렇게 2500만 국민들을 기계처럼 만들어 놓고, 그만. 자, 이렇게 북한이 6.25 전쟁을 이겼다고 쇼를 하고 저렇게 국민들을 2500만 국민들을 저렇게 환각작용으로 몰아넣는데 왜 한국에서 평택에서 주한미군 물러가라고 하는 집회를 똑같은 날 7월 27일 날 내일입니다. 내일 오후 4시부터 한답니다. 개딸들이. 이 개딸들은요, 내가 볼 때 다 간첩 수준이야. 응? 아니, 북한의 전승절을 기념하기 위하여 왜 한국에서 왜 난리야? 어?
주한미군만 나가면 다 된다 이거거든 이제. 그래서 내가 광고를 드리는데 우리 지방에서는 올 필요 없어요. 지방에 올 필요 없고 수도권입니다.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에서 우리 자유마을 동대표를 비롯하여 우리 애국 동지들, 광화문 세력들은 내일 오후 3시까지입니다. 우리는 3시. 걔들은 4시부터 하니까 3시까지 평택에 어디로 오냐면은 여기 광고 떴어요. 장소가 평택 미군기지 안정리 K6 사거리, 예, 열로 요거 산 찍어놨다가 꼭 열로 다 참석해 주셔서 작년에 이상으로 우리가 대승리를 해서 내일은 개딸들이 한 명도 못 나오도록 미리 우리가 한 명도 못 나오도록 우리가 한번 강력하게. 아니 이재명의 자서전에 보면 뭐냐, 주한미군 철수, 이게 말이 됩니까? 이재명이가 정신 나갔지요. 그것도 중국에 대해서는 쎄쎄하라 그러고, 응? 그리고 김일성, 김정일에 대해서는 뭐 폄훼하지 말라 그러고. 다시 한번 영상 띄워봐라고. 이재명이 하는 말. 이재명이 이거는 완전히 이건 종북주의자 서면서 이것도 간첩이요. 이것도 이렇게 말하는 놈을 왜 보안법으로 체포 안 하냐고 도대체가 말이야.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도대체가 말이야. 어? 왜 체포 안 해요? 응? 들어.
선대들 북한의 김정일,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아니 이건 보안법으로 바로 체포를 해야지 이거는.
아니 우리나라 대통령은 그렇게 폄훼시키면서, 예?
그렇지. <laughs>
그렇게 폄훼하고 하면서 김일성이는 폄하시키지 말라고?
예, 참난.
도대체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야.
저런 것들이 다 국가 지도자로 가 있으니까 우리나라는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한마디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제일 오른쪽부터 말씀 한마디씩 하시고.